계세요? 계세요? 뭐야? 아무도, 아, 아무도 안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으려고 하루종일 기다렸네요. 우으 그래서 컴퓨터는
컴망이죠. 아이고, 비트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음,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왔다? 프리즌 가라 해가지고. 나는 왔다? 나도 뭐라 하지 마. 아무도 안 온 거야 이거. 와, 이건 또 무슨 조합이야? 리퍼와 위도우메이커의 조합인가? 위도우메이커라고는 좀 그렇네. 아, 또 여러분 아시죠? 제가 땀이건 또 영상 하나 뽑아놓은 거 주말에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요번 주 주말 진짜 재밌는 영상 겁나 많아요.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뭐 생방송으로 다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근래에 좀 정말 재밌는 영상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요번 주 주말 진짜 제가 몰아서 갑니다. 자, 다 꿀잼 진짜. 특히 우리 엠케이십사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좀만 기다려.
이번 역은 페카도, 페카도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뒤쪽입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목 아플 땐 찜닭이죠.
아, 진짜 미치겠네.
드디어 컨마왕 먹었어. 컨마왕 매일.
<laughs>
엄, 목 아플 때도 컨마왕 아니었습니까? 목 아플 때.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기네. 아, 씨. 아, 진짜 씨. 아, 씨. 아이고.
아니 너무 어울리지 않아요? 페카도라는 게? 저기서 말하는 게 페카도라는 게 너무 공감되고 웃겨서, 아 그래서 더 웃긴 것 같아. 어 차가 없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원래 항상 차 있잖아 여기? 옆에 차가 없다고?
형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뱃살은.
컴마왕이죠. 역시 뱃살은 컴마왕. 아이고 군림보 짱짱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야, 어, 나 오늘 저녁 진짜 푸짐하게 먹고 왔는데 어머니가 언양불고기에 족발까지 해주셨어. 진짜 푸짐하게 먹음 진짜.
컴마왕 자매 품은 림보님 배짤.
아 저는 미션 아니더라도 이런 총 많이 써요 저는. 아이고 림보님 뱃살이라뇨.
그냥 월급날이라 콩콩 선물 한 번.
아이, 아이고 장정아치님!
컴퓨터는
아니 오늘 월급날이신 분들이 왜 이렇게 많아? 메모해두겠다. 오월 십일 무조건 방송 키는 날. 아이고 장정아치님 또 오만원 더 끄드 더 끄드 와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 초밥. 형, 형형 햄채 몇이죠?
그러자. 뭐야 저게 맞는, 저래 갈긴 게 맞는다고? 얘 이상한데 여러분? 농담이 아니라 이상한데요? 진짜 이상한데요?
내가 더 이상하네. 미안. 그냥 맞는 거였네. 개썩은 물 아니야 이거. 아, 좀 이상하긴 했어요 여러분. Airdrop 나 있는 곳에 총알 다 박히길래 뭔가 쎄한. 원래 에이케이로 보통 저렇게 안 쏜단 말이야. 나 왜 맨체스터만 하면 맨유밖에 생각이 안 나지?
하이브리드 위장이네요.
하이브리드 위장이요? 하이브리드 뜻이 뭔지 알고 말씀, 그 잡종이란 뜻인데 하이브리드.
유튜브.
유튜, 유튜브, 유튜브 왜요? 유튜브 왜요? 스포 밴 좀. 아, 나배나면 어떻게 안 돼. 나배나면. 아, 날씬해서 여기도 숨어진다. 와.
가끔 림보님 뱃살 사진을 카톡 프사도 해놓을 때 있는데 내가 정말 날씬하다는 걸 실감나게 해주는 림보님 thank you.
제 뱃살 사진을 카톡 프사로 하신다고요? 관종이세요? 아니 그걸 프사로 한다고? 어, 자기장이 너무 편해가지고 뭐 할 게 없는데? 썸네일이나 좀 찍을까? 이쁘게? 이쁘게가 안 나오네. 아니 좀만 하고 폰캐 넘어갈까? 이거 그만만 찍고. 맞다.
아이씨. 괜히 쐈네. 어, 그로자도 반동 생겼어. 수직 반동. 아, 본꼈으면 황금 세트예요 지금. 어?
개인적으로 케이투 소총도 배그에 나와야 재밌을 것 같음.
나오지 않을까요 케이투도? 뭘 봐 이씨. 뒤질라고. 어? 애답이야. 여, 바로 옆인데? 애답 쏘은 게? 바로 옆에 쐈는데? 조심해요. 머리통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애답 쏘은 게요. 나한테 들렸어요. 근처에 들렸어요. 그곳으로 간다. 한평집. 아, 애답 쏘은, 아, 저 airdrop 떨어져 있구나. 저기서 쐈구나. 어, 뭐야? 이 집이야? 계세요? 계세요? 어, 왜 이렇게 견착도 안 하니까 탄이 많이 튀는 거 같지? 원래 보통이면 다 맞는데 그냥. 와우. 어. 템 정리 좀요. 애답 소음기 또 죽였어. 와, 저기 한평집인 것 같은데? 애답 소음기 지금 앞에 있어요 여러분. 아, 저 지나갔다. 아, 위치 파악해야 돼. 애답 소음기.
안 맞아. 뭐야? 자기장 뭐야?
대장, 오늘 월급날이거니와 하나가 이천백칠십사 일 만에 넥센전 수입했어요. 키읔키읔 기분 좋아서 한방에 훅 가을 야구 가자.
아이고. 하나 화이팅! 최강 하나 화이팅! 잠시만요, 창준님.
림보님 배그대회 같은 거 나가는 거 보는 게 올해 목표임.
죄송한데 못 이루실 거예요. 안 나갈 거거든요. 죄송해요. 최강 하나 화이팅! 뭐야, 왜 안 나왔어? 얘 움직였나? 아닌데? 안 움직여? 너도 와야 될 텐데? 있네, 그대로. 너 자기장 박이, 박이지 않아, 거기? 애답도 일로 와야 될 텐데? 총 보이죠? 쟤 쏘고 있다. 저쪽으로 총 쏘고 있어. 그럴 때 아니야. 잠시만요, 창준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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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컸으면! 키 컸으면! 조금만 컸으면. 뭐야, 애답 어디 갔어? 죽었나?
악대장 부산 아닌겨 롯데 아닌겨.
맞아, 야구, 야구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창준님, 아이고, 오늘 월급날이시라고 또 칠만 원 더 끊어와. 저 사람이야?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거 길리 입고 엎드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 잠시만. 포스트 시즌까지 우승했으면 좋겠네요. 네. 죄송한데 지금 몇 등이죠, 하나가? 언덕에 있네. 저 자기가 같이 가요. 여기 지금 길리 엎드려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직감적으로 느껴지거든요. 애답 송기가 이쪽 방에서 소리가 났었는데 건너갔을 수가 없지 않나? 어, 저, 아, 애답 송기 저기 있네. 조졌네요.
총알 다 썼지? 피지컬이다. 요즘 탄창이 많이 늦거든. 데킥 아니면. 데킥이 또 먹기 쉬운 템이 아니잖아, 그지?